17번 문제입니다. 17번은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어떻다. 두 그래프의 교점은 두 식을 연립해서 풀었을 때 방정식의 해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교점의 x좌표다. 그러면 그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y를 소거했을 때 얻어진 식의 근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y를 소거하면 ax제곱 equal x 플러스 6이라고 하는 식이 얻어지죠. 그래서 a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equal 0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입니다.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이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곱하기 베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b가 마이너스 1이므로 a분의 1이 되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c가 마이너스 6이므로 마이너스 a분의 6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a 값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에 분명히 a를 찾을 수 있는 어떤 조건이 나와 있을 것입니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BC의 길이가 2분의 7이다. BC의 길이가 2분의 7이다. 우리는 BC의 길이를 찾기 위해서 A와 B점의 좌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A점과 B점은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었을 때 근이기 때문에 x좌표는 각각 알파하고 베타가 됩니다. x값을 찾으면 둘 중에 하나의 식에 그 값을 대입해서 y값을 찾지요. 2차식보다 1차식에 대입하는 것이 훨씬 간단하기 때문에 여기에 알파를 대입해서 A점의 y좌표를 표현하고 마찬가지로 B점의 y좌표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BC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이때 y좌표에서 이때 y좌표를 뺀 값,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a 값을 찾기 위해서 이 식을 이용하겠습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여기 양변을 제곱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이므로 이런 식이 얻어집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에 a분의 1을 대입하면 a제곱분의 1, 그 다음 알파 베타에 마이너스 a분의 6을 대입하겠습니다. 양변에 4a제곱을 곱하면 4 플러스 24 곱하기 4가 96이네요. 96a equal 49a 제곱입니다. 그래서 a에 관한 방정식이 세워집니다. 49 곱하기 1로 놓고 여긴 2 곱하기 2로 하면 49 곱하기 2가 98이고 1 곱하기 2가 2이므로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차이가 마이너스 96이 되어서 이 식을 만족합니다. 그래서 이 식은 49a 플러스 2 그 다음 a-2로 인수분해가 되어지고 a는 양수이기 때문에 구하고자 하는 a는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2분의 1이 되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3이 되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제곱 마이너스 2알파 베타, 즉 4분의 1 플러스 6이 되어 4분의 25가 되겠습니다.